아, 잠깐, 아, 튕겼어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
저는 김찬빈, 찬빈킴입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제 친구 이승우입니다. 아, 비켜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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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
싹 없는.
야, 그 말 방송에 하지마. 일단은 제가 그때 요 얼음에서 좀 제가 막혔죠? 제가 그러면 오늘은 이 친구랑 같이 해보겠습니다. 야, 아직 시작 아니야.
아, 신나.
지금 시작이야. 아이, 아이.
안 맞출 거야. 아,
잠깐만. 야.
아, 때리지 마. 이제 안 할게, 안 할게.
게이지하지 말자. 아, 야, 너 때렸어?
기분 탓이야.
그래?
응. 너 사기 쓰지 마.
기분 탓이야. 기분 탓이야.
만두 내가 먹을 거야.
그래, 네가 먹어. 침대 선물 줄게. 너 잠깐 침대 내가 먹을 것 같아, 왠지. 잠깐만. 먹었냐? 그럼 가자.
먹었어.
아이씨.
하지 마, 꺼내지 마. 알았어, 알았어.
나 검 꺼낸다. 오케이.
아니, 진짜.
아, 거기. 나 치지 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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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우, 야, 와, 야, 와, 잠깐만. 혹시 네가 칠 수 있으니까 나 요걸 해놓자고. 너 하고 있어.
응, 나 다음 단계로 왔어.
어, 벌써?
네가 못하는 거야, 이거. 극한이군. 아, 여기 어떻게 올라가요? 아씨, 어떻게 올라가지, 이걸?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 했죠? 잠시만 중단. 네, 이쯤 되면 좀 했네요. 그럼 이렇게 저장을 해보겠습니다. 저장 안 됐나? 아, 일단 쟤를 일단 따라가야죠. 너 몇 단계냐 도대체?
다음 단계로 왔어.
어, 그래? 그럼 나도 거기에서 시작?
이런,
여기에도 다시 세톰?
진짜 나쁜 녀석.
다시 말해봐. 다시 말해봐. 넌 어차피 죽게 될 거야. 나의 화마를 보여주마. 없겠네. 아, 어디서 계속 누가 막고 있는 소리가 들린다. 화마다! 하하하.
그래, 내가 이거 검 삭제해줄게. 야, 너 이쪽으로 와서 세톰에 내가 저녁으로 만들어줄게. 침대 저기 있어. 침대 받아. 난 그때 깼지. 자.
너 자꾸 사기 쓸래?
왜 나 사기 안 썼어? 나도 플레인 좀 먹어봐야지. 마지막 실례하지. 나 한 방 깰 수 있겠는데? 아, 깰 수 있는 게 아니고 깼는데? 한 방에? 와, 나 신인가? 나 요즘 마크를 잘하게 됐어. 동영상을 찍고 나서도. 네가 맨날 나보고 마크 못한다 했는데 이제는 네가 더 못하는데?
밤으로 좀 만들어.
알겠어. 그럼 나도 자야 돼?
너 자꾸 사기 쓸래?
왜?
지희야, 애기 낳았어? 언제 나? 언제 나와?
응.
아?
너 잤냐?
물어보라.
자고 있는 거 맞아?
야, 아들이야, 딸이야? 아, 그래. 딸인 게 더 짜증나잖아.
자고 있는 거 맞냐?
아니.
야, 자라고!
침대 줘!
이씨.
음. 아니, 신랑? 아니, 그 태준이지.
커플.
응. 지연이.
지금 여기에서 계속 떠들고 있는 여자 목소리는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.
음,
그거 뭐야? 양털이네? 양털 쉽겠네.
음,
여기에서 안 해도 되겠다, 세토. 너무 쉬워가지고. 비켜 임마.
어.
아이씨.
<laughs> 너 뭐야?
아, 지연이한테 뭐라고 부탁하는데?
너 뭐야? 너 무슨 사기 했었어?
네가 사기쳤잖아.
내가 언제?
봐봐, 또 사기치네.
어, 알았어. 윤 뭐로 예약한다고? 남편 이름이 윤?
아우!
윤 대자 열자 오늘 가가지고 언제
너 갔어? 기다려.
너 이상해.
날짜로 예약을 해?
아, 이상한 게 아니구나.
뭐 선인장 그 다음이 사막이야?
음,
야, 선인장 부시면 안 되지. 부시는 소리 다 났어.
음,
내가 안 부셨어. 여기 부셔 안 부셨어.
음.
그래? 오케이, 나도 선인장이네.
오늘 저녁에. 응, 알았어. 어, 뭔 소린지 알겠어. 그, 어?
아.
그럼 당연히 리프레시 2월달까지 했잖아, 2월달. 가봤냐고? 아니, 안 가봤어. 나 거기 싫어하는 애들이 왕창 많잖아.
우! 승우한테로 가는 찬스 카드.
뭐 또래들 집단이니까. 근데 지금 되게 많이 바뀌었대.
샤스카드 두 번 쳤어 벌써?
응.
야, 뭐야. 지연이 처음에 되게 힘들어하더니 지금은 완전히 좋아하더라고.
승우 위로 가는 찬스 카드.
이미양이랑 안 맞다가 김선이 오니까 승우가 또
오케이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걸 좀, 그래, 못해가지고.
정말 못해가지고 정말 못해가지고
요즘 잘하더라고.
야, 니가, 와, 뭐, 여기 용암이다. 아, 잠깐만. 아, 떨어졌어.
진짜 못한다 정말.
오늘 진도 발표하는데?
닌 아직 거기냐?
사기 써가지고.
응.
<laughs>
한 대 칠까?
지금 여기 한 대 칠까라는 목소리는 저희 부모님 목소리입니다. 그냥 신경 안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미경 언니 집에 있는 것 같아.
여기에서 죽을 수 있을까?
어.
전 여기서 스폰 포인트를 하겠습니다. 아, 친구가 아마 자야 되죠?
누구?
에이, 친구가 자야 되니까 두 개 맞춰놓고요. 자, 기다려.
김지연은 정수대?
자, 여기 누워. 아, 잠깐만. 여기 누우면 안 되지. 기다려.
있지 않아.
누가 지금 풀촌에서 온 거니?
여기 같이. 여기 가.
자. 야, 너!
이제는 야 3년이면 무조건 갈 수 있는
야,
이겼다.
거잖아.
너 깼어?
응.
기다려.
그지 않니? 휘집집에 내가 그러면 뺐는데.
나도 깨고 갈게. 아, 언제, 어느 순간에 갑자기 깨네. 에이,
몰라, 몰라. 뚜껑 열어봐야 돼, 그래.
나도 한 방에 깬다.
알았어. 그럼 즐거워 끊게.
한 방에 깬다. 한 방에 깬다. 아이, 쉽네.
빨리 하라고.
아, 제가 이거 끝까지 오늘 세 번만 너.
알았어, 끊어.
검 꺼내. 검 꺼내. 검 꺼냈어, 나. 검 꺼냈어, 나. 검 꺼냈어, 나. 검 꺼냈어.
안 해.
그래. 자, 그럼 저 혼자서 여기 또 오늘도 마치도록 하죠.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 이걸 다 깼네요. 네. 친구라니까 좀 잘 되긴 하네요. 그럼 여기서 <laughs> 그만.
사기. 보이스.
뿅!